배나TV 유튜브 구독 신청으로 저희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 저의 연기교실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십삼.
네.
진행만 하는 배우가 되지 말자. 순간 살아있지 못하고 개성을 심어주지 못하고 그게 참가만 하고 있는 배우가 되지 말자. 배우가 순간 살아있지 못하면 영원히 사라진다. 요즘 유행하는 미친 존재감. 다크나이트의 히스레저. 전율이다.
야, 여기 이제 저 연극 영화판에 은어 하나가 나왔습니다.
네.
진행 배우.
네.
진행 배우는 그게 흐름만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배우를 말하는 겁니까?
그렇죠.
바둑으로 치면 사석에 해당하는 건가요?
음, 사석도 사석이고 말하자면 필요한 돌, 요석이 되지 못하는, 꼭 필요할 지점에 놓여 있지 않은.
네. 네. 근데 추송웅 선생님 같은 경우에, 돌아가신 추송웅 선생님은 본인의 배역이 그렇게 비중이 없는 거였더라도 어떻게든지 그게 전체 흐름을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연기나 동작이나 이런 걸 개발해서 덧붙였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음. 네네. 그게 천재적이죠. 천재적인 연기입니다.
네.
왜냐하면 남들이 그냥 묵과하는, 지나칠 수 있는 어떤 디테일한 것을 찾아내서 그것을 정말 돋보이게 해서 관객들을 열광시켰다면 그 배우의 그 창조성은 평가해줘야 됩니다.
네. 그러면서도 그게 전체적인 흐름을 망가뜨리지 않고.
그게 중요하죠.
네.
방해하지 않고.
네.
방해하면 연출자가 못하게 하겠죠.
그렇죠.
네네.
네. 진행 배우. 왜 진행 배우가 됩니까?
그것은 강력한 존재감이 없는 배우가 그냥 대사하기에 급급하고 자기의 역을 돋보이게 하지 않, 못하고 그냥 흘려보내는. 축구 선수들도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네.
패스하기에 급급한, 자기한테 공이 왔을 때 그냥 불안해서라도 어떻게든 빨리 공을 보내버리고 마는, 자기가 적진을 돌파하지 못하고.
그렇죠. 네, 네. 그 맨날 백패스나 하고.
네, 그런 선수들은 경기의 흥미를 반감시키죠.
그렇죠.
네.
그리고 다른 선수들을 힘들게 합니다.
그리고 어, 축구라고 하는 것은 어차피 전진 패스, 좀 더 그 골문에 가까워지기 위한 패스해야지, 결정적인 경우가 아니면 백패스는 사람들을 지치게 하죠.
네. 네.
관, 관중들을.
대개 축구를 보면은 롱슛이 멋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네. 대각선.
네.
네.
쫙 뭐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이게 멋있는데, 그러면 유럽 축구, 영국, 프랑스, 독일, 뭐 스페인, 에, 이탈리아까지 오 대 리그라고 합니다.
네. 네네. 네.
이 오 대 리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페널티 박스 안에, 예, 페널티 박스 안에서 들어가는 슛이 전체 골의 몇 퍼센트겠습니까?
음. 네.
대부분이지 않을까요?
팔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거리 슛 쏴가지고 들어가면 환상이죠.
네, 아주 그냥 멋은 있는데 멀리서 차면 그만큼 확률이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렇죠. 날라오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렇죠. 아니요, 가까이서 차야 골문 안으로 늘 확률이 늘어나는 거니까.
네네. 당연하죠.
네,
아, 팔십사 퍼센트나 되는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것을 연기에 비유를 하면 에, 디테일이라고 하는 것은 관객이 정말 보고 싶어 합니다.
네.
근데 그거를 건성건성 해버리면 기억에 남지 않죠.
디테일. 예컨대 어떤 걸까요? 그러니까 관객은 누군가가 술을 한 잔 마신다. 그럼 술 마시는 것도 그냥 단순히 잔을 들어서 입에 털어넣는 게 아니고.
술잔을 애무하듯이 손으로 어루만지면서 술잔을 이렇게 조금씩 돌리면서 마실 수 있다면 그게 이제 배우의 고뇌를 표현하는 거죠.
네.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아랑드롱 같은 경우는 영화를 보면 모자를 하나 딱 쓰-, 중절모를 쓰더라도 그냥 안 씁니다.
네.
모자를 턱 쓰는 순간 여기를 탁 각을 잡아요. 순간.
아.
그때 연기의 방점이 딱 찍히는 겁니다.
네. 아, 저 사람이 자기 외모라든가 어떤 자의식을 모자를 접는 걸로 표현하고 있구나.
음, 음. 네.
네.
그리고 마무리할 때 그 손짓 기가 막힙니다.
네.
그게 바로 예술이에요. <laughs>
저는 그 영국 영화, 영국 영화인가요?
음.
데미지라고 혹시 예.
어, 데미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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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데미지에서 그게 아들의 애인을 훔쳐서 불륜이 됐다가 결국은 이제 아들 죽고 뭐 하여튼 뭐 그런 얘기 아닙니까?
음, 음. 네네.
근데 그 영국의 그 국회의원이
네.
그 여자랑 약속이 돼가지고 처음에는 표정을 말하자면은 품위 있는 표정을 짓고, 그러니까 운전기사한테는 이게 들키면 안 되니까 나 이제 혼자 어디 좀 갔다 오겠다고 하고 내려서 군중 속으로 이렇게 걸어가는데 나중에는 욕정 때문에 마음이 바빠져가지고 이제 표정도 모르지 이렇게 뛰어가는 요, 요 디테일, 대사 한마디도 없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기가 막히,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표현해야 훌륭한 배우인 거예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에, 그 대사 없이 그 빨라진 보폭, 그리고 막 그 형언할 수 없는 욕망으로 그득한 그 얼굴 표정이, 그게 이미 상황을 압도적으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네.
이런 디테일. 근데 이런 디테일은 사실 대본에 안 나와 있습니다.
호호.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은 그런 디테일을 배우가 어떻게 설계를 해야 되느냐는 거죠.
그것은 어, 상상력의 소산인데 그 상황을 놓고 끊임없이
네.
집을 허물었다, 지었다, 허물었다, 지었다 계속 그 상상력이 집을 지어야 됩니다.
네. 음. 네.
그래야 그것이 디테일이 찾아지겠죠.
아, 옛날 드라마에서 본 제가 정말 대사 한마디도 없었는데 울 수밖에 없었던 장면.
음.
몽실언니라고 기억하십니까?
네, 기억합니다. 예, 예, 예.
예. 이게 몽실이가 한 아홉 살, 열, 열 살, 여덟 살, 아홉 살쯤 됐나?
네.
근데 몽실이가 너무 아픈 거예요.
네.
근데 병원에 갈 돈은 없으니까 어떻게 어떻게 방치를 하다 이제 병원에 갔죠.
음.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얘가 소아마비다. 이제 평생 장애인으로 살아야 된다.
음.
일주일만 빨리 왔으면 될 걸.
음.
왜 얘를 이제 데려오냐고.
어허.
근데 거기다 대고 아, 정말 돈이 없고 뭐하고 엄마는 서럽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 그 신세가 서럽기도 하고 자기 때문에 이런 처지 때문에 내 딸이 평생 이제 어, 한쪽 다리 불편하게 살아야 되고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음. 음. 네.
그래가지고 그, 그 병으로 축 늘어진 딸 몽실이죠.
음. 음.
얘를 이렇게 업고 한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걸어오는데 밤길을 이렇게 걸어서 집에 오는데 몽실이가 그 말하자면 반쯤 넋이 나간 그 아픈 몽실이가 오른팔을 쑥 올려서 엄마의 눈을, 눈물을 이렇게 닦아주는 거야.
네. 음. 음. 아.
엎여있는 딸이.
음.
자기도 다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씬 하나로 몽실이라는 인물이 얼마나 사려 깊은지 타인을 배려하는지 결국 디테일한 연기는 대사 없이도 표현이 가능한 거로군요.
음. 그럼요.
네.
그게 이제 뭐냐면 거기다 대사를 뭔가를 덧붙이면서 엄마 울지 마 그래봐요.
아, 그럼, 아, 그럼 이제 촌, 촌스러워지는 거죠, 그러면.
진부해지죠.
네, 네.
진부해지죠. 에? 엄마 울지 마요. 저는 괜찮아.
네.
넋두리를 해봐요.
아, 그럼 과잉입니다.
슬픔이 질척되면 어떻게 돼요?
정보 과잉이 돼서 재미없습니다.
그렇죠. 그럼요.
네.
지루해지죠.
네.
그래서 그거는 정말 누가 훌륭한 조각가가 그런 얘기를 했다면서요. 조각이라는 것은 불필요한 군더더기를 제거하는 것이다.
네.
뭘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어떤 형상에서 가장 에센스만 남기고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다 보면 그게 훌륭한 조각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훌륭한 조각가들은 재료를 보면 그 안에 형상이 보인다는 거예요.
음. 하.
물론 그런 경지까지 어떻게 가느냐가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작가도 마찬가지겠죠.
네.
가장 적은 단어로, 적은 문장으로
네. 음.
백 가지, 천 가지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면 그건 정말 경제적이고 합리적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중언부언하지 않고.
네. 자, 김학철의 연기교실 스물세 번째 시간 팁을 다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 그 몽실 얘기하니까 좀 울컥하네요.
어, 그 옛날 한 삼십 년, 아, 그 장면이 얼마나 인상 깊었으면 제가, 그러니까 대사 한마디 없이, 네, 그냥,
네. 근데 그걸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엄마의 눈물을 그 손을 쓱 올려서 닦아줄 때, 음, 음, 아픈 와중에.
네, 손을 쓱 올려서 닦아주는, 자기도 지금 열이 나가지고 뭐, 어, 아픈 와중에, 네.
이십삼. 진행만 하는 배우가 되지 말자. 순간 살아있지 못하고 개성을 심어주지 못하고 그게 참가만 하고 있는 배우가 되지 말자. 배우가 순간 살아있지 못하면 영원히 사라진다. 요즘 유행하는 미친 존재감. 다크나, 다크나이트의 히스레저. 전유리크.
자, 미친 존재감 얘기가 나왔는데 이것도 막 말하자면 소리를 지르고 특이한 행동을 한다고 해서 존재감이 생기는 건 아니죠.
네, 그건 아니죠.
네.
예, 예. 그러니까 오히려 힘을 뺀 마이너스 연기라고 제가 이제 이름을 붙였는데, 자꾸 이렇게 플러스 연기만 하려고 하지 말고 때로는 힘을 순간 쓱 빼서 마이너스 연기를 할 때 관객은 허를 찔리죠.
음. 네. 네. 이른바 천만조연 오달수.
네네.
저는 이분이 인터뷰하는 거 보니까 되게 어눌하고 수줍음이 많은 배우인데 어떻게 그렇게 그 자연스러운 연기가 되는 걸까요?
네네.
미친 존재감 아닙니까? 어떤 면에서.
<laughs> 그럼요. 예, 예.
네.
그러니까 그 오달수 씨 연기를 이렇게 보면은 일단 궁금해요.
네.
다음 연기가 어떻게 나올지.
아, 이 배우가 다음 연기를 어떻게 할까? 네.
어, 근데 되게 정박자로 안 치고 엇박자를 치더라고.
네.
그러니까 반전이 있어요. 그 작은 대사 속에서도 어느 어, 그 별거 아닌 것 같은 평범한 씬인데도 굉장히 그런 면에서 기대하게 만들고 맛깔스럽게 하고 반전이 숨어 있으니까 아, 굉장히 그 밀도가 생기는 거죠.
네. 음. 아, 그 짧은 씬에. 네.
네.
그런 면에서 저는 또 조연 전문 배우 이도경. 네.
네네.
그분도 지금 말씀하신 거랑 좀 비슷하네요.
음. 아주 색깔이 있죠.
네, 도대체 이 배우가 요 다음에는 어떤 대사를 어떻게 할까?
예. 네. 네.
왠지 같은 대사를 하더라도 이 배우가 하면 좀 다를 것 같은 느낌.
하하하하. 기대하게 만드는 배우죠.
네.
네네.
그렇군요. 네.
음.
자, 그렇다면은 마이너스의 연기, 플러스의 연기는 그래도 수련하기가 좀 쉬울 것 같은데 마이너스의 연기를 잘할 수 있는 방법, 요령이 몇 가지가 십 년.
그게 한 십 년 걸립니다. 네. 어깨에 힘 빼는데 십 년 걸리죠.
네.
운동선수들도 어깨에 힘 들어가면 좋은 성적 못 내죠.
그렇죠. 자세 잡는 데만 몇 년 걸린다 이런 얘기 하죠.
음. 대개 십 년입니다.
네.
그 분수령이. 그러니까 어깨에 힘을 뺄 수 있다면 이미 어느 경지에 들어선 거죠.
음. 어깨에 힘을 뺀다. 야, 이게 노래를 할 때도 에너지는 그대로 쓰면서 성량만 줄이는 연습을 하라고 하거든요.
어깨에 힘 들어가면 노래가 제대로 안 나오죠.
네. 어, 소리가 굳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축구선수도 아마 그럴 거예요. 어깨에 힘 들어가면 이동이 자유롭지 못하죠.
아, 아, 몸이 경직되면, 네, 몸이 경직되면 자연스럽지 못하죠.
그렇죠. 네. 네. 골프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네, 네.
힘이 들어가면은 공이 원하는 방향으로 절대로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힘을 준다라고 하는데 왜 야구 선수도 스윙할 때 힘 빼고 쳐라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이거는 불필요한 힘을 주지 말라는 것이지 그냥 무의미하게 팔로 공을 툭 갖다 맞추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네. 그러가면 절대 안 맞죠. 예, 예.
네.
필요한 에너지를 쓰되 그 에너지를 쓰는데 불필요한 경직을, 경직을 피하라는 거죠.
네. 불필요한 힘을 주지 말라. 네. 그렇죠.
예, 예.
네. 자, 그렇다면은 지금 말씀하신 그 진행만 하는 배우 결국 도태가 됩니까? 그거는 어떻게 보면 그 상황을 즐기지 못하거나 아니면은 아, 나는 주인공을 해야 되는데 왜 내가 이거밖에 못하고 있지 하는 어떤 자괴감을 느끼거나 뭔가 그 현장에 제대로 어울리지 못했을 때 도태가 되는 건가요?
저는 그런 측면도 물론 있지만은 에센스를 발견하지 못하면 그냥 묻혀갑니다.
음.
그 씬이 원하는 에센스가 있어요.
네.
그거를 자기가 표현하지 않으면 묻혀버립니다.
엑스트라의 경우에도 그럼 찬스가 올 수 있습니까?
아유, 그럼요. 왜냐하면 카메라는 공평하거든요.
네.
그거 어느 배우만 잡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열 명의 군중을 잡아도 유독 눈에 띄는 한 명의 배우가 있습니다. 관객들은 그 배우를 쫓아가고 싶어하죠.
그렇죠. 단역으로 나왔더라도 아, 저 배우가 뭔가 좀 더 잘 돼서 대사도 좀 하는 걸 보고 싶다.
네네.
이런 느낌을 갖는 거죠.
대표적인 배우가 이제 그 남바쓰리에서 송강호 씨.
아, 송강호 씨의 데뷔는 제 기억이 맞다면 홍상수 감독의 뭐 오수정이었나? 뭐 거기에 그 전람회를 여는데 무슨 친구로 나와서 대사 몇 마디, 어, 뭐 왔어?
음, 음, 음.
뭐, 뭐 이런 거였는데 넘버 쓰리에서는 딱 그 한 씬 가지고 네.
그렇죠. 네네. 말 더듬이. 평소에 술을 먹으면 송강호 씨가 그렇게 말을 더듬는 거예요.
아, 그럼 그게 본인의 모습이었나요?
그러니까 그 리얼하니까 관객들한테 먹힌 거죠.
네. 이른바 그 불사파의 조직 대장으로 나온, 네.
음, 음,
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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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정화, 뭐, 뭐 이렇게 말 더듬는, 네.
음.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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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신이야.
네.
배신이야.
네.
응? 내가 하늘이 빨갛다고 나면 빨간 거야. 응, 빨간 거야. 응?
네.
음.
야, 정말 그거는 어떻게 보면 연극적인 연기였는데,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카메라가 한 사람만 딱 놓고서 별로 이동도 안 하고 찍은 거였는데, 그게 원래 대본이 있- 있었던 겁니까?
음.
아니면 본인이 만든 걸까요?
아니, 그거는 대본에 있었겠죠.
네.
응, 그거는. 근데 이제 그거를 자기화 시킨 거죠. 자기의 본질에서 출발하자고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네. 지난 시간에, 네.
모든 연기는 자기로부터 출발해야 돼요. 송강호답게 한 겁니다.
그 대본을 송강호답게 했고, 진행 배우가 되지 않고 말하자면 그 씬이 요구하는 것 플러스 알파를 자기가 붙였기 때문에 배우로서 성공한 거로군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요.
네.
예를 적절하게 들었습니다.
네.
지금. 예.
자, 그렇다면 신인 배우, 배우 지망생들에게 필요한 것은 그 씬, 그러니까 그 장면에서 그 인물에게 부여된 사명뿐 아니라 그 씬 자체가, 그러니까 전체 흐름 중에서 그 씬 자체가 갖는 어떤 의미, 역할 이런 걸 캐치해서 그 두 가지를 다 표현하면서 동시에 자기만 할 수 있는 뭔가를 찾아서 덧붙이는 거.
그렇죠. 자기만의 색깔, 자기만의 음색, 자신만의 표정, 이런 것들을 개발하지 않으면 묻힙니다.
네. 네.
예.
그렇죠.
정글이에요, 정글. 보이지도 않아.
아니, 군중과 다름이 없는 인물이라면 왜 관객이 비싼 돈과 시부, 시간을 지불하고 그 배우를 보러 가겠습니까?
네. 그래서 생물이란 표현을 제가 썼어요.
네.
팔딱팔딱 뛰는 살아있는 생선 같은 존재예요, 배우가.
음.
그래서 순간 살아있지 않으면 도태되고 맙니다.
네. 매 순간 살아있어라.
네.
그렇지 않으면 도태된다.
네. <laughs>
살아있으려면 깨어있어야 돼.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